우리 고유의 명절 설을 앞두고 제수용품들을 준비해야 하는 주부들의 고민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마포구는 설을 맞아 각종 농산물 등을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는 설맞이 고향 특산품 직거래 큰잔치를 오는 2월 3일과 4일 양일에 걸쳐 개최합니다. 강원도 5개 시군에서 올라온 순토종 한우, 신선한 임실치즈, 각 지방에서 올라온 특산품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설맞이 고향 특산품 직거래 행사가 오는 2월 3일과 4일 이틀에 걸쳐 마포구청 앞 광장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행사는 각 참여도시 농가 및 생산자 단체가 공급하는 각종 제수용품과 전통 가공식품이 시중가보다 10에서 20% 저렴한 가격에 제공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명절마다 기승을 부리는 중국산 농산물 등 원산지가 불분명한 설용품을 안심하고 구입하지 못했던 주부들의 시름을 덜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제수용품을 비롯해 다양한 품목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설맞이 고향 특산품 직거래 큰잔치. 명절을 앞둔 주민들의 고민을 덜어주고 가계 경제에 풍성함을 더해주는 뜻깊은 자리가 될 예정이오니 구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